I'm Fearless를 애너그램 방식으로 만든 이름으로 세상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고 두려움 없이 앞으로 나아가겠다는 자기 확신과 강한 의지를 내포한다. 소스뮤직은 걸그룹 여자친구 런칭 이후 보이그룹 데뷔를 준비하다가 이천십구 년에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에 인수되어 입국해 네 번째로 합류했다. 이일 뒤 소스뮤직 기존 연습생들 중에서 최종 선발된 홍은채가 일월 이십일에 마지막으로 합류하면서 르세라핌 데뷔조가 완성되었다. 소스뮤직에서 이천십오 년에 데뷔한 육인조 걸그룹 여자친구 이후로 약 칠 년 만에 선보인 걸그룹이다. 소스뮤직이 과거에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와 합작하여 걸그룹을 만든 적은 있지만 하이버 출범 이후 처음으로 협업하여 론칭하는 걸그룹이다. 소스뮤직 공식 트위터에서 하이버 X 소스뮤직 걸그룹 출발선부터 다른 역대급 신인이라고 홍보하는 기사를 트윗했다. 소스뮤직에서 이천십오 년에 데뷔한 여자친구의 막내 멤버인 신비, 엄지와 이천이십이 년에 데뷔한 르세라핌 맏이 멤버인 사쿠라는 동갑인 천구백구십팔 년 생이다. 르세라핌의 세라팜과 알파벳은 다르지만 십천사를 의미하는 동명의 세라핌이 팀명에 있어서 공식 로고의 애너그램 알파벳 재조합을 의미하는 작대기들은 천사의 하얀 날개를 의미한다는 의견들이 있고 실제로 공식적으로 검은색 바탕에 하얀색 로고다. 르세라핌 구성 멤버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사일부터 사쿠라, 홍은채, 김채원, 카즈하, 허